신발도
감사해요.
양념도 시키고 이것도 시키고.
대박이다. 라면이 들어있어, 오뎅탕에?
라면 들어있어.
라면은 원래 추가인데?
아니, 나 그래가지고 카메라를 살려고.
아, 나왔다.
이거 하면?
너무 귀여워.
같은 막내로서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 이거 말고도 살 거 있어?
언니는 왜 부려 먹으세요?
제가 부려 먹었나요?
네.
아니요, 지금 나연이가 심부름 시켰잖아요. Süßsachen 보내시라고.
그치만 저 멀리 보냈잖아요. 아보카도로. <laughs> 우리는 카셀랑 가까워지고 있잖아요. 출발.
출발.
와, 저렇게 섬세하게 해야 되는구나.
저 학기 해봐, 학교.
아, 그럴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해요.
오예예예예.
볼게.
귀여워. 귀여워. 예.
너무 맛있겠는데? 곰돌이.
돌려줄까? 귀여워. 아, 그러네. 코가 있구나.
그치, 그치.
생각보다 안 예쁘게 나오네.
스위스 같아.
괜찮아 보이네.
완전.
색감도 더 예쁘다.
응. 대박. 진짜 집념으로.
그니까. 그렇지.
잘 안 쓰는 rare 향수지.
날씨 너무 좋다. 귀엽지만 새요.
너무 좋아 지금.
빌려서 타는 건가?
그런 거 같은데?
너무 귀엽다. 경찰차가 짱 많아. 너무 배고파서 치킨 먹으러 왔어요.
Schönen guten Abend, wir begrüßen auch alle zugestiegenen Fahrgäste.
집에 도착했고요. 이렇게 단추가 빠졌어요. 멀미가 너무 심했어가지고 약간 쉰 게 땡겨서 애사비. 너무 신데? 아무튼 저는 이거 잘 마시고 씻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연수 만나러 가요. 화성 프렌치 토스트? Dankeschön. 너무 혈압이 떨어져요. 속도 계속 걷고 저혈당인지 저혈압인지. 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돌다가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짜잔. 저 어때요? 생일이지롱. 하노버에도 크로핑.
완전히 오늘 드레스 코드를 맞춰 입은.
귀가했습니다. 우동. 너무나 우중충해진 하늘. 애기야, 리나, 안녕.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안녕, 반가워.
응? <laughs> 저녁은 배달시켰어요. 니나야. 기분 좋아. 밖에서 사온 빵 먹어줄게요. 맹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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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줄을 좋아한대서. 어제 남은 마파두부 데워줬어요. 고양이는 잡니다. 조용히 먹어볼게요. 기분 좋아. 이거야. 응? 아! 날 감시 중이야. 무서워. 니나야. 니나.
우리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
매장 갔는데 제가 원하는 옷이 아직 안 나온 출시 예정인 제품이었어요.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까 그 카페 들려서 디저트 사서 가고 있습니다. 치즈케이크하고 휘낭시에 사왔어요. 치즈케이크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조금 잘라서 먹어줄게요. 독일 치즈케이크들은 레몬 향이 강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되게 크리미하고 맛있어요. 니나야, 나가고 싶어?
아, 알지. 이나야 언니 갈게. 안녕. 못 만지게 하니까 그냥 갈게. 점심으로 얼려둔 미역국 데펴줬어요. 잘 먹겠습니다. 연주 보러 가요. 다들 피크닉을 나왔어요. 저도 조만간 한번 나오겠습니다.
집에 가서 열도록 해.
고마워, 얘들아. 묵직한데?
뭔지 맞춰봐. 뭐 못 맞출 것 같은데? <laughs> 샤넬백이야.
어, 진짜?
어.
고마워. 생일 선물들을 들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택배 찾으러 가요. 음료 뚜껑이 없다 그래가지고 아주 힘들게 힘들게 들고 온 녹차 딸기 라떼랑 바나나 브롯입니다. 여기 이렇게 왕따시만한 바나나가 들어있어요. 제가 원래 이렇게 신발장 없이 살다가 이제는 좀 사람답게 살아보자 싶어가지고 신발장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칼이 없어서 오프너로 따줄게요. 설명서를 보고 해줄게요. 짠! <laughs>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신발들 정리해볼게요. 이게 높은 신발들은 걸려서 안 들어가거든요. 위에다 달 수 있어서 다시 달아보고 올게요. 이렇게 정리를 끝냈습니다. 많이 깔끔해졌죠? 뿌듯. 짜잔! 생일 선물 받은 것들이에요. 짠! 에어프라이어예요. 오븐하고 에어프라이어 중에서 뭘 살지 고민하다가 결정을 못해서 아무것도 못 샀었는데 부엌이 되게 협소한데 작은 부엌이 딱인 것 같아요. 고마워, 얘들아.